문화복지위원회를 협력과 협치로 운영하고 계시는 존경하는 남영삼 위원장님과 위원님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본 위원회 소속 박경희 의원입니다. 본 의원 등 23분의 의원님께서 발의해 주신 성남시 장애인 이동약자를 위한 편의시설 설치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 제안 이유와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장애나 나이 등의 요인으로 이동의 불편이 더 이상 차별에 순응하며 극복해야 하는 조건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이에 본 의원은 장애인 등 이동약자가 일상생활에서 안전하고 편리하게 시설을 이용하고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성남시 관내 시설에 대한 편의시설 설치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정하고 장애인 등의 사회활동 참여와 복지 증진에 도움을 드리고자 본 조례안을 대표 발의하였습니다. 본 조례안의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1조의 조례의 목적과 제2조의 정의를, 제3조의 시장의 책무를 규정하였고, 안 제4조의 편의시설 설치 지원 근거를, 안 제5조에는 지원 신청 및 지원 대상의 결정 등을, 안 제6조와 7조의 심의 의결할 수 있는 심의위원회의 설치와 구성과 기능을, 마지막 안 제8조에는 사무의 위탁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이상 본 조례안의 설명을 마치며 위원님들의 질의와 심도 있는 토론으로 본 조례안이 통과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